자, Chapter 8 관계사. 자, 오늘 관계사 종합편 두 번째 갑니다. 자, 도전 실전 문제 시작합니다. 자, 우선 직관적으로는 what 앞에 decide라는 동사가 보이죠? 그럼 일정도 감이 좀 올 테고요. 자, 문제 좀 볼까요? 자, 지역에 있는 거주자들인데, 자, 범죄율이 좀 증가해서 좀 경고성을 느낀 지역에 있는 거주자들이 같이 모여서 뭐 한 거야? decide. 결정한 거란 얘기죠. 자, what 이하 문장을 보게 되면 뭘 결정했냐면, 자, 그 문제에 직면할 수 있는 최고의 방식이 was 이더라. 제거하라는 얘기죠. 길거리에서 뭐 하라는 얘기야? 이 범죄자들을 제거한다는 얘기죠. 다시 올라가면, 자, the best way부터 뭐가 된다? 주어가 된다는 얘기죠. was는 뭐가 되죠? 네, 동사가 되고 to 이하는 to부정사의 네, 보어 역할을 하고 있죠. 그래서 주어 동사 보어, 완전한 문장, 불완전한 문장. 네, 완전한 문장이 오니까 what은 올 수가 없죠. 쉽게 decide의 네, 그 목적 역할하는 접속사 네, that이 와야지 적절합니다. Next. 자, some older people. 자, 일부 나이 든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이냐면 이 뇌의 기능이 괜찮아. 집에서는. 집에서는 뇌가 기능이 괜찮은데 can become confused. 약간 혼란스러울 수 있죠. 뭐 할 때? 병원에 입원되어졌을 때인데 자, 어떤 병원이냐면 인공조명이 항상 켜 있는 병원입니다. 자, 우선 whom의 형태인데요. 자, brain function이 주어고요. 자, is가 동사고, 네, fine이 형용사가 돼 있죠. 이때는 네, brain function이 명사가 되고 앞에 있는 people 사람, people 선행사를 꾸며준 형태죠. 그래서 네, 주격, 목적격, 소유격 중에서 뭐가? 네, 소유격으로 가야지 적절합니다. 소유격 뒤에 명사 그 다음에 동사 나간다는 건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자, 다음 문장을 보면 which의 형태인데, 자, which 이하의 문장에서 인공조명이 항상 켜있더라. 근데 우선 지금 앞에 선행사가 안 보이죠? 근데 선행사가 좀 빠져있는, 자, the place 정도가 빠져있는 것 같아요. 앞에 hospitalized라는 병원에 입원된 거라 보이기 때문에 뒤에 문장이 완전한 게 우선 관건이고요. 그래서 의미적으로 the place가 빠져있다고 보는 게 훨씬 더 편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완전 불완전. 네, 완전한 문장이 왔기 때문에 관계대명사 아닌 뭐 관계부사 where 혹은 in which로 바꿔주는 게 적절합니다. Next.
자, 눈치가 빠른 친구들 앞에 what 앞에 no가 있다라는 사실을 눈치챘을 겁니다. 자, 우선 문장 보게 되면 네가 어떤 set limit, 어떤 그 한계를 설정하는 거죠. 너의 아이의 행동에 대해서. 즉 아이가 5살 먹은 아이한테 너 임마 애 때리지 마. 또는 10대들한테 그는 한밤중에 뭐야 너 밤새지 마. 하여튼 이와 같은 거에 대해서 한계를 제시할 때 you are letting him know. 자, 너는 그에게 알려주란 얘기죠. What 이하를. 뭘 알려주란 얘기야? 그 행동이 예, 진공에서 이루어지는 일이 아니야. 즉 외부랑 단절된 게 아니야. 너의 행동이 어떤 결과를 준다는 그 정도의 뉘앙스가 돼요. 자, 우선 what 이하 문장 보게 되면 동일하게 his actions라는 주어 나가죠. 발생하더라 동사 나가죠. happen은 참고로 네, 자동사 뒤에 목적어를 취하지 않죠. In a vacuum은 네, 전치사구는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네, what 이하 문장이 완전 불완전. 네, 완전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what이 아닌 뭐로? 네, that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Next. 자, 세 개를 한꺼번에 바꿔야 되는데 우선은 where 관계부사 그리고 whichever 네, 복합사 그리고 what 세 개 형태를 네, 종합적으로 한번 점검해 볼 수 있는 문제죠. 자, 우선 볼게요. 자, villager 마을 사람들이 어떤 인간의 형상을 한 얼굴한 마스크를 만들었다는 얘기인데 자, 그들이 쓰죠. 어디에? 그들의 머리 뒤쪽에 쓴다는 얘기인데 자, 우선 where 이하의 문장에서 they, 이때 they는 앞에 있는 villager 마을 사람들이 쓴다는 주어 동사가 있죠. 뭘 쓴다는 얘기야? 네, 그렇죠. 앞에 있는 네, 마스크를 쓴다는 얘기죠. 그래서 목적어를 요구하고 있죠. 그래서 완전 불완전. 네, 불완전하니까 네, 관부가 아닌 뭘로? 네, 관대로 바꿔줘야 됩니다. 다음 보게 되면 자, 하여튼 간에 그래서 자, whichever는 어떤 것이든지라는 의미제. 자, 그들이 어느 쪽을 바라보든지 간에 그것이 네, 너를 바라보는 것처럼 보입니다. 라는 문장입니다. 자, 그래서 자, whichever 뒤에 문장을 보게 되면 they 동사 그들이 바라보는 뭘 바라본다는 얘기야? 네, 어떠한 방법으로 어떠한 길로 즉, 어느 쪽으로 라는 they 주어 facing 동사 사실은 whichever way가 네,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때 whichever는 way를 꾸며준 얘도 형용사 역할이에요. 사실 디테일로 들어가게 되면 뒷문장이 완전 불완전, 네, 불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복합관계 대명사인 whichever는 이상이 없습니다.
자, 다음 what을 결정해 볼까요? 네, 이 appear 앞에 보이죠? 직관적으로. 네, 뭐가 나갑니까? 뒷문장 보게 되면 they, 그 다음에 were working 동사, 그리고 at 목적어 나오죠. 완전 불완전. 네, 완전한 문장이니까 뭘로 갑니까? what이 아닌 네, that으로 갑니다. Next. 자, 우선 문제는 by which. 네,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 네, 관계 부사 개념을 물어보고 있죠. 자, there is a huge body of the scientific research. 자, 엄청난 많은 과학적인 연구가 있는데요. 자, 다음과 같은 어떤 메커니즘을 설명할 수 있는 과학적 연구가 존재한답니다. 어떤 메커니즘이냐면 루틴, 일상이 enable, 가능케 할 수 있는 힘든 것들을 쉽게 설명하게끔. 예, 주어, 동사, 목적어 다 있죠. 자, 다시 가면 네, 일상이 어려운 것들을 쉽게 설명할 수 있죠. 뭘로? 네, 그 메커니즘으로 라는 by which, 이때 which 앞에 있는 메커니즘이기 때문에 그 메커니즘으로 라는 도구의 의미가 들어가서 뒷문장 완전하고요. by 전치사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상이 없는 문장입니다.